좋아하는 것을 찾는 방법 첫 번째! 너무 간단해요. 싫어하는 것부터 찾으면 돼요. 또는 싫어하는 걸 뒤집기. 그러니까 좋아하는 게 뭐지는 어렵지만 싫어하는 거는 귀신같이 찾을 수 있거든요. 누구나 바로 즉각 지금 찾을 수 있어요. 하기 싫은데 억지로 하고 있는 것, 그것 말고는 답이 없다고 생각하는 것, 다른 길이 없으니까 내가 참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것에서부터 가능성을 열고 진짜 이건 안 할 거야 라고 선택하는 것부터 시작이에요. 저의 경우에는 취직할 수 없다는 걸 대학 때 아르바이트 하면서 알았죠. 일반 직장에 9시에 출근하고 6시에 퇴근하는 일을 내가 못하는구나. 교생실습 한 달을 해봤더니 아, 한 달을 하고 죽겠구나. 그러면 난 절대로 회사는 못 들어가는구나. 이런 거예요. 싫어하는 것부터 안 하기. 이건 내가 못하는 일이구나. 저 게으르지만 컨텐츠로 돈을 잘 법니다라는 책을 쓴 신태수님이 뭐라고 했냐면 내가 살고 싶은 삶의 방향을 정하고 그 방향을 위해서 계속 계속 조율해가는 거예요. 이분이 원했던 게 아이를 돌보고 싶고 아이랑 충분한 시간을 보내고 싶어요. 첫 아이가 태어났어요. 가족이 너무 중요해. 가족이랑 잘 지내려면 일을 많이 하면 안 돼. 그러니까 일을 적게 하면서 아이들과 같이 있는 시간을 늘리고 싶어. 이 목표가 생겼어요. 근데 당장은 안 될 거 아니에요. 하루에 8시간씩 일하고 있고 회사를 다닌다면 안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이 목표를 향해서 계속 삶을 조율하는 거예요. 몇 년에 거쳐서 삶을 조율해서 결국 그런 삶을 살고 계시죠. 저도 비슷해요. 제가 할 수 없는 일들에 대해서 당장은 해야 될 수도 있었죠. 벌어야 돼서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용기가 안 나서 할 수도 있고 다음 스텝을 모르겠어서 했을 때도 있어요. 근데 적어도 이 방향은 아니야 라는 쪽에 머물러 있진 않는 거죠. 적어도 저쪽으로는 못 가. 나는 회사는 못 다녀. 이런 거. 제가 대학원도 2번을 자퇴했잖아요. 너무 학교에 가기 싫어서 학교를 못 다니겠는 거예요. 1년을 참고 다녔는데 1년을 더 다녀야 돼요. 근데 약간 도살장에 끌려가는 소처럼 어떻게 어떻게 학교 앞까지는 간 거예요. 이미 지각했어. 근데 학교가 눈앞에 보이는데 너무 들어가기가 싫어. 건물 앞에 있는 벤치에 앉아서 노트를 꺼내서 내가 정말 하기 싫어하는 거 그 자리에 썼어요. 대학원 수업, 대학원 다니기 너무 하기 싫다. 뭐 너무 하기 싫다, 뭐 너무 하기 싫다, 뭐 여러 가지가 있었어요. 그리고 나니까 저절로 그럼 뭐 하고 싶은데? 라는 질문이 올라왔어요. 내가 하기 싫은 게 막 써 있으니까 그 안에서 그걸 뒤집은 게 또 내가 하고 싶은 거였어요. 대학원을 다니지 않고 이 일을 하고 싶다. 이걸 하는 시간에 차라리 이걸 했으면 좋겠다. 뭐 이런 답들이 나온 거예요. 내가 이렇게 하기 싫은 일을 끝까지 해야 된다고, 이 학교를 졸업해야 된다고 밀어붙일 이유가 없다. 하기 싫은 일을 다 쓰고 나니까 저절로 하고 싶은 일, 거기서 뒤집어진 하고 싶은 일이 이렇게 대칭으로 나왔고 그게 선명해지고 나니까 대학원을 그만둘 용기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날 가서 그만뒀어요. <laughs> 그리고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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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해졌어요. 대학원을 그만두고 나서. 싫어하는 걸 정확히 찾았고 그걸 안 하겠다고 결심을 하고 나니까 정말 급격히 행복해졌거든요. 첫 번째, 싫어하는 것부터 안 하기. 싫어하는 것을 포기할 용기.
두 번째, 제한을 풀고 생각을 할 때 좋아하는 걸 찾기가 쉬워져요. 그게 아티스트웨이 책에도 나오죠. 돈이 많다면, 시간이 무한정 많다면, 완벽하게 하지 않아도 된다면, 그리고 지금 당장 금지된 소원 10가지를 써보세요. 이런 훈련을 계속하는 거예요. 제한을 푸는 훈련. 돈이 없어서 안 돼, 시간이 없어서 안 돼, 나이가 많아서 안 돼. 그러면 나이가 많지 않다면, 내가 지금 20대라면 하고 싶은 일. 적고 써보는 것만으로도 좋아하는 걸 찾기는 쉬워져요. 당장 행동에 옮기진 않더라도. 아티스트웨이 워크숍에서 소원 쓰기를 해요. 굉장히 재밌는 신박한 소원들이 많이 나오죠. 그중에 이제 자주 나오는 게 하늘을 날고 싶다라는 소원이에요. 근데 이렇게 허무맹랑한 소원일지라도 그 안에 자기 욕구가 있어요. 어떤 사람은 하늘을 날고 싶은 이유가 위에서 경치를 내려다보고 싶다예요. 어떤 사람은 하늘을 날고 싶은 이유가 누려보지 못했던 경험을 하고 싶은 호기심이에요. 새처럼 날아본 적이 없으니까 경험에 대한 열정. 또 어떤 사람은 새면 빨리 이동할 수 있으니까 걸어가는 것보다 빨리 이동하고 싶다는 열정. 그러니까 같은 하늘을 날고 싶다 뒤에 있는 욕구도 되게 다르거든요. 그래서 제한을 풀고 내가 만약 돈이 되게 많으면 뭐 할 거야? 내가 시간이 엄청 많아. 하루에 100시간이야. 그럼 주로 뭐 하고 지낼 거야? 내가 완벽하게 안 해도 된다면? 내가 지금 나이가 어리다면? 그럼 뭐 할 거야? 라는 질문을 자주자주 던질 때마다 내가 좋아하는 것을 찾기가 쉬워진다. 그리고 그런 삶의 방식이 어렴풋이 정해지잖아요. 예를 들면 저는 아파트에서 못 살아요. 무슨 일이 있어도 저는 제 집을 지을 거예요. 저의 집에 대한 열망은 굉장히 강해요. 왜냐면 집순이거든요. 집 밖에 잘 안 나가요. 그래서 나한테 최적화된 공간을 만들고 싶어요. 유튜브를 할 수 있는 스튜디오가 있는 방, 방음이 되는 부스, 그리고 그 안에서 공연도 할 수 있게 그것들이 갖춰진 누가 지어놓은 집 말고 딱 저의 필요에 의해 만들어진 제 집을 너무 갖고 싶어요. 이게 저의 이상적인 삶의 방향이에요. 아직 집은 못 지었거든요. 근데 이 방향을 향해 저는 지금 계속 가고 있는 거죠. 이상적인 집을 짓기 위해서 건축당고 집을 매일매일 보고 집과 관련된 유튜브 영상 맨날 보고 인테리어를 막 연구하고 돈이 무한하게 많다면 너는 아파트에 살 거야? 집에 살 거야? 서울에 살 거야? 어디에 살 거야? 이런 질문부터죠. 그렇게 찾아낸 것들이 이제 하나가 그려진 거예요. 돈과 시간과 상관없이 그려진 이상을 향해 계속 조금씩 조금씩 그쪽을 방향성을 맞추면서 갈 수 있게 된 거죠. 이 제한을 풀기를 워크숍 때 해보잖아요. 그럼 사람들이 얼굴이 다 광대가 승천해요. 돈이 많다면 무엇을 할 것인가? 그다음 시간이 많다면, 완벽하지 않아도 된다면, 남들이 이상하게 보지 않는다면, 이런 질문에 이제 하고 싶은 것에 대한 얘기하면 그것만으로 이렇게 공간이 정말 더워져요. 막 생기가 막 넘치기 시작해요. 그래서 꼭 행동에 옮기지 않더라도 정말 좋아하는 게 모르겠고 답답하면 계속 이 내 마음 안에서 이 감정을 깨워내는 이 작업부터 해보시길. 세 번째, 일상에서의 불만을 찾기. 정말 싫어하는 거, 용서할 수 없는 거, 막 견딜 수 없이 화가 나는 것, 이런 게 좋아하는 걸 찾는데 아주 도움이 돼요. 예를 들면 모든 매장마다 가득가득 차 있는 오리털 파카를 보면 저는 그 모든 매장이 오리들이 막 비명을 지르고 있는 장면이 막 보여요. <laughs> 너무 가슴이 아파요. 미칠 것 같아요. 제발! 제발 오리털 파카를 만들지 마! 막 이렇게 너무 말하고 싶은 거예요. 고통스러워요.
동물원. 동물은 원래 자기가 살 수 있는 환경이 있잖아요. 근데 가둬놓고 있잖아요. 그리고 남의 말을 안 듣고 혼자서 막 떠들어서 저를 감정 노동하게 <laughs> 만드는 사람 싫어요. 혼자 얘기하고 남의 말 안 듣고 소통 안 되는 사람. 이게 제가 정말 싫어하고 용서할 수 없는 것들이에요. 그럼 이 뒤에 뭐가 있을까요? 저는 생명에 대한, 사람을 넘어서서 식물과 동물과 존재하는 것에 대해서 그냥 있는 그대로 두고 싶어하는 저의 열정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소통에 대한 갈망이 있는 거예요. 진정성에 대한 갈망. 그래서 여러분들이 세상을 살면서 갖고 있는 불만들, 이 곧 여러분의 열정이기도 하고 그것이 또 여러분의 라이프 스타일이 이미 되어 있을 거예요. 저도 그렇기 때문에 고기를 먹지 않고 오리털 파카 사지 않고, 이게 결국 라이프 스타일, 내가 좋아하는 삶의 방향성이 되는 거죠. 그리고 남의 말 안 듣고 소통 안 되는 거 너무 힘들어하니까 진정성이 있는 사람들과 함께 공감하면서 제대로 된 대화, 진정성 있는 대화하는 것에 대한 열망이 또 이런 일로 연결된 거고요. 다시 한번 정리. 세 번째, 불만을 찾으세요. 여러분의 삶의 불만. 정말 개선되었으면 좋겠다. 도대체 왜 저러지? 이런 것 안에 여러분의 열망, 여러분의 삶의 방향성, 여러분의 추구하고 싶은 가치가 들어있다. 네 번째, 나랑 소개팅하기. 소개팅 나가면서 상대가 마음에 들었어요. 그럼 우리 뭐 하죠? 이제 썸을 타거나 사귀게 될 때 우리가 주로 뭐 하냐면요. 질문을 엄청 많이 해요. 너 뭐 좋아해? 꽃 좋아해? 음식 뭐 좋아해? 음악 뭐 좋아해? 여행 어디 가고 싶어? 이런 건 어때? 이건 어때? 계속 물어보게 되지 않아요? 꽃 알러지가 있는 사람한테 꽃다발을 사다 줄 순 없잖아요. 그러니까 물어봐야 되잖아. 좋아하는지 싫어하는지 괜찮은지. 계속 그런 것들을 알아내고 목록을 이렇게 늘려갈수록 내가 그 사람을 좋아하고 있다는 뜻이잖아요. 관심이 많죠. 내가 누군가 좋아하면 그 사람한테 관심 있고 질문을 되게 많이 물어보고 그 사람이 좋아하는 걸 해주고 싶어 하죠. 그걸 똑같이 나한테로 돌리면 너 뭐 좋아해? 뭐 먹고 싶어? 요즘에 어떤 음악 들어? 너는 어떤 스타일이 좋아? 너 요즘에 옷 이런 거 주로 자주 입더라? 그걸 나 자신에게 물어보는 거죠. 제가 워크북에 그런 나 자신에게 소개팅할 때 물어볼 만한 20가지 질문했거든요. 유튜브 주로 뭐 봐요? 유튜버 누구 좋아해요? 어떤 음악 장르 좋아해요? 옷 컬러는 무슨 색 좋아해요? 이게 나랑 소개팅하는 거예요. 나에 대해서 물어보고 내가 좋아하는 게 뭔지를 파악하는. 안 물어봐서 모르는 거예요. 안 물어봐서 모르니까 물어보면 알게 되겠네요. 다섯 번째, 인지심리학자 김경일 교수님의 행복한 심리학에서 얘기했던 내용이에요. want와 like를 구분하기. want는 원했어요. 정말 원했는데 가져보니까 안 행복한 거예요. 남들이 다 갖고 있어서 나도 갖고 싶다고 착각한 거예요. 근데 막상 가져보니까 안 행복해. 그래서 김경일 교수님이 예를 들었던 거는 딸내미가 롯데월드 가서 풍선 사달라고 그랬대요. 다른 애들 손에 다 풍선이 하나씩 쥐어져 있으니까 아빠 나도 풍선! 근데 풍선이 10,000원인가 그랬대요. 사줬는데 딸이 처음엔 들고 있다가 금방 5분도 안 돼서 이거 아빠가 들고 가라고 힘들다고 줬대요. 이런 게 want인 거예요. 남들이 다 들고 있으니까 나도 갖고 싶어. 그런 게 아파트, 차 뭐 이런 거겠죠. 좋은 직장, 뭐 명품백 뭐 이런 걸 수 있겠죠. 남들이 갖고 있으니까 나도 갖고 싶은 거 want. Like는요. 아무도 없이 혼자 있는데도 그냥 좋은 거예요.
장항준 감독님이랑 부부잖아요. 장항준 감독님은 감독이고 먼저 데뷔했고 좀 잘 나가는데 김은숙 작가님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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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을 못 쓰는 작가였대요. 정말 열심히 쓰는데 정말 못 썼대요. 근데 항상 어제보다 0.01% 좋아지는 걸 목표로 썼대요. 계속. 저 그 말 듣고 진짜 울컥했어요. 보면서. 재능이 있어서 그렇게 대단한 작가가 된 게 아니었던 거예요. 아마 굉장히 좋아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못 쓰는데도 어제보다 1%도 아니고 0.01% 좋아지는 것에도 만족하면서 아마 계속 쓰셨겠죠? 그러다 그렇게 훌륭한 작품을 쓰는 엄청난 작가가 되셨겠죠? 혼자 있어도 그게 힘들어도 견딜 수 없는 난관이 와도 그만둬지지가 않는 게 like죠. 근데 want는 조금만 난관이 오면 그만두게 돼요. 내가 좋아하는 게 진짜 좋아하는 게 아니기 때문이에요. 남들이 갖고 있어서 좋아 보여서 나도 하려고 했던 거기 때문에. 이거를 찾는 방법은요. 아주 구체적으로 떠올리는 거 뭐예요. 내가 원하는 것에 대한 반대 이면을 샅샅이 점검해 보는 거예요. 내가 작가가 되고 싶다. 작가가 된다는 말은 무슨 뜻이냐면 쉬지 않고 글을 쓴다는 얘기고 성공할지 성공하지 못할지도 모르지만 끊임없이 김은희 작가처럼, 사실 김은희 작가 성공 못했을 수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몇십 년 동안 글을 쓴다는 뜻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고 싶은 일이 like라는 거예요. 그 반대 이면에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일이 예상이 되는데도 멈출 수가 없는 거. 그건 like죠. 근데 want로 움직인 거는 조금만 난관이 생각해도 아, 나 못하겠다. 이건 내 거 아니다. 이런 생각이 든다는 거. 그래서 want와 like를 구분하기 위해서는 숙고가 필요합니다. 생각을 많이 하고 상상도 많이 하고. 첫 번째, 싫어하는 것부터 찾는다. 싫어하고 하고 싶지 않은 일부터 찾고 정직하게 직면한다. 사실 난 이거 싫어하잖아. 나 자신에게 솔직해진다. 두 번째, 제한을 풀고 상상한다. 세 번째, 내가 삶에서 자주 느끼는 불만거리를 찾아서 뒤집어 본다. 네 번째, 나랑 소개팅한다. 너 뭐 좋아하니? 이렇게 하면 기분 좋니? 이렇게 하면 어때? 이런 걸 자꾸 물어봐 준다. 다섯 번째, want와 like를 구분한다. 이 모든 순간에 필요한 게 있어요. 메타인지. 모든 답은 내 안에 있거든요. 내가 좋아하는 걸 남이 어떻게 알겠어요? 엄마가 어떻게 알고 남편이 어떻게 알아요? 나밖에 모르거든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내가 이걸 좋아하는구나, 아 이건 싫어하는구나에 대해서 스스로 계속하면서 알아차리는 메타인지가 필요한데, 메타인지의 핵심, 판단하지 않는 것. 그게 왜 좋아? 그건 아니지 않아? 옳고 그름, 좋고 나쁨으로 내가 좋아하는 것에 대해서 판단하지 않는 것. 아니, 취향의 옳고 그름이 어디 있어요? 좋아하는 것, 내가 여행하고 싶은 나라의 옳고 그름이 어디 있어요? 여행의 방식에 대해서 좋고 나쁨이 어디 있어요? 근데 우리가 내가 좋아하는 것에도 분명히 판단을 많이 하고 있죠. 그건 아니야. 그건 네가 참아야 돼. 그건 네가 좋아하는 게 아닐 거야. 그걸 왜 좋아하니? 그걸 왜 싫어하니? 그러면 안 돼. 그걸 싫어하지 마. 이런 것들. 이런 것들 없이 그냥 정말 그냥 좋아하는구나, 싫어하는구나, 불편하구나, 나를 판단하지 않고 계속해서 정보를 줍줍줍줍 하기.
결론은 이 5가지 활동을 통해서 찾아낸 것들을 이렇게 조각보 모으듯이 모으는 거예요. 모아서 기우다 보면 어떤 조각보의 형태가 나오겠죠? 그게 나 자신인 거고 내 고유한 삶인 거고 내 잠재 능력인 거죠. 소개팅하다 알게 된 것, 싫어하는 것을 통해 알게 된 것, 제한을 푸다가 알게 된 것. 아, 내가 이걸 want했던 거지 like는 아니구나 하고 찾아낸 것들. 이 요소들이 점점 점점 많이 많이 합쳐질수록 나다운 삶이 점점점 선명해지는 거예요. 나다운 삶, 나다운 일, 나답다라는 것이 이렇게 1년 1년 아마 더 늘어나겠죠. 저의 경우에도 이제 20살 때 처음 알아낸 나는 조직생활 못한 인간이구나. 그리고 저는 음악을 사랑하죠. 예술과 창조성을 사랑하는 사람. 소통과 진정성에 대해서 되게 갈망이 있는 사람. 존재하는 모든 것들이 존중되기를 바라는 사람. 체력적으로 긴 시간 일할 수 없다는 거. 글보다는 말이 편한 사람. 그래서 블로그가 아닌 유튜브. 그리고 사람을 좋아하지만 혼자 있는 걸 좋아함. 그래서 집이 너무 중요함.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돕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이것들이 다 합쳐진 게 지금 제가 살고 있는 라이프 스타일이거든요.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일이고. 근데 이게 10년 전에 찾은 게 아니라 점점 촘촘해지고 점점 자세해지고 또 새로운 게 추가돼요. 점점 더 많이 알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올해 제가 또 알아낸 저의 방향성이 있어요. 아, 내년엔 이렇게 살아야겠구나. 그게 매년 발견되는 거예요. 점점 더 많이, 점점 더 많이. 그러면서 점점, 점점, 점점 이렇게 물줄기가 모이듯이 내 방향성이 생기는 거죠. 즉, 좋아하는 거를 하루 만에 찾아서 뭘 어떻게 해보겠다는 생각은 안 됩니다. 우리가 살아서 할 일이 이거밖에 없다? 인생의 목적이 행복이다? 행복은 좋아하는 것을 하면서 하는 만족감이다? 그럼 좋아하는 걸 찾아야겠네. 그걸 찾아보고 시행착오해보고 좋아하는 요소들을 계속 줍줍해야겠네. 줍줍한 다음에 그 좋아하는 요소가 더 많이 담긴 일, 좋아하는 요소가 더 많은 삶을 계속 만들어가야겠네. 이게 끝이 안 난다는 거죠. 이 과정 내내 행복할 거고 이 과정이 그냥 사는 거다. 아마 저는 10년 후에는 지금보다 좀 더 명확한 제가 돼 있겠죠. 10년 전에 저보다 지금 더 명확해졌고 10년 후에 제가 좋아하는 조각들이 모인 조각보가 모여서 저만의 컬러와 저만의 어떤 패턴이 모이는 저의 삶이 더 뚜렷해지겠죠? 저도 그걸 기대하고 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재밌어요. 이 상황이 재밌어요. 계속 제가 좋아하는 걸 찾아가고 새로 발견하고 더 많이 알게 된 이 과정이 너무 재밌어요. 그래서 사실 오늘 제일 하고 싶은 얘기는 지금부터 하고 싶은 얘기예요. 5가지 방법 알려주는 거 저 말고 또 알려주는 데 있을 거예요. 여기저기서. 근데 지금부터가 제가 제일 하고 싶은 얘기예요. 좋아하는 것을 찾는 것에 대한 5가지 진실.